일단 언니가 <laughs> 끝나고 말해주신 게 Q-School 안 가네? 축하해! 약간 이렇게. 그 하와이 시합하기 전에는 또 코치님께서 이제 외국에서 공을 치셨던 분이라 그런 그린 주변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어프로치를 많이 알려줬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아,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하면 더 좋구나라는 걸 느끼고 그걸 또 시합 때 잘 써먹었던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는 기본기에 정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시합을 계속 하다 보니까 셋업이나 이런 기본적인 면이 틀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를 코치님이랑 다시 잘 돌려놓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했고 그게 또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 흔들리는 순간 3라운드 때였는데 그 전날에 워낙 제가 잘 쳐가지고 또 life best score도 기록해서 잘 풀릴 것 같았어요, 3라운드가. 근데 크게 달라진 거는 없는데 경기가 굉장히 안 풀리고 또 공도 잘 안 맞아서 시합 중에 위기의 순간보다는 3라운드가 끝나고 이제 4라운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자신감도 조금 떨어졌었는데 코치님이랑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다시 자신감을 찾고 했던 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17번 홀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은데 전 사실 leaderboard를 전반 턴할 때 봐가지고 정확한 상황은 몰랐는데 그래도 선두에 가까워졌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 남은 두 홀에서 굉장히 최대한 많은 타수를 줄여야 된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는데 17번 홀이 사실 조금 어려워요. 티샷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. 근데 그 티샷이 약간 러프로 갔는데 또 그 세컨도 정말 잘했고 퍼터도 마무리를 잘해서 버디로 이어져가지고 그 홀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글이라는 확률이 조금 높지는 않으니까 제가 좀 우승에 대한 기대는 조금 하고 있었지만 효주 언니가 워낙 어프로치를 잘하는 선수여서 아직 모른다라는 생각에 그걸 굉장히 긴장이 됐던 것 같고 그냥 제 우승이 이제 결정되느냐 아니면 연장을 가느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효주 언니의 결과가 어떻게 되길 바라는 것보다 그냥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18번 홀 마무리하고 두 타 차로 끝났다는 거를 들었는데 사실 마지막 홀이 저는 높은 확률은 아니어도 충분히 이글이 나올 수 있는 홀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리 축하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전 정말 그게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너무 긴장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마지막 조 상황을 지켜볼 때가.
사실 우승컵을 들어 올리고 뭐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제가 막판에 버디를 많이 쳐서 극적으로 우승을 한 거기 때문에 아, 이게 가능한구나, 아, 이게 되는구나, 약간 이런 생각이 되게 믿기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지나고는 이제 또 현실적으로 막 큐스쿨도 안 가도 되고 하니까 그 점이 너무 좋았어요. 일단 언니가 <laughs> 끝나고 말해주신 게 큐스쿨 안 가네 축하해, 약간 이렇게 <laughs> 큐스쿨 안 가도 되네, 이제 축하한다, 너무 LPGA 온 걸 또 환영한다, 이런 말을 듣고 고마웠던 것 같아요. 일단 언니한테 굉장히 아쉬운 상황인데 언니한테는 그래도 끝나자마자 바로 저한테 그렇게 좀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셔서 언니한테 더욱 고마웠던 것 같아요. 제가 딱 언니를 좋아하게 된 지 11년이 됐는데요. 옛날이나 지금이나 저에게 가장 멋있고 빛나는 사람이어가지고 저도 개인적인 팬으로서도 굉장히 언니 많이 응원하고 또 이제 같은 LPGA 투어를 뛰는 후배로서도 또 잘 부탁드리고 또 언니한테 많이 배우고 언니처럼 잘 하겠습니다. CME 최종전 우승하셔서 맛있는 거 사주세요. 김효주 화이팅! <laughs> 이제 메이저 대회를 다녀오고 나서 그렇게 조금 공격적으로 치는 게 생각보다 무모할 때가 많다라는 걸 느껴가지고 돌격대장 안 하기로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 불리고 싶은 별명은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그래도 돌격대장은 이제 가끔씩 나올 예정이고요. 미국 가면은 어려운 코스에서 좀 디테일하게 플레이도 하고 해야 되니까 돌격대장은 잠시 넣어둘 것 같습니다. 제가 아마추어 때 효주 언니를 좋아했다 보니까 효주 언니랑 같은 골프 구단에 들어오고 싶었고 또 워낙 국가대표 에이스들만 뽑는 롯데 구단이라 굉장히 가고 싶었는데 또 루키 때부터 이제 관심 가져주시고 또 연이 돼서 많은 그때부터 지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롯데 구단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롯데 챔피언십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매년 주셔서 제가 또 좋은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롯데에서 기회를 안 줬다면 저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많은 지원해주신 만큼 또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.
아직까지는 KLPGA 투어 우승이 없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또 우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저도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연습했고요. 우승이라는 걸로 마무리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LPGA 가서 또 잘해서 한국 대표로 올림픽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, 그게 저한테는 좀 멀리 보는 제일 큰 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잘해서 올림픽 대표로 꼭 나가서 메달 따고 싶어요. 골프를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고, 또 하고 싶은 거 좀 다 하면서 좀 자유롭게 골프 좋아하면서 치다 보면은 또 더 큰 꿈을 꾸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골프도 재밌게 오래오래 쳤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또 많은 응원 덕분에 저도 LPGA 첫 우승을 또 하게 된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, 또 올해 마지막인 만큼 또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끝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